예, 일단 눈을 다 감아주시고 양심적으로 각자 개인 채널 1억 명 돌파가 나에겐 더 가치가 있다. 손 들어주세요.
누구냐?
아니.
진 사람 있어요, 설마?
근데 어차피 이거는 저희끼리만 볼 거예요. 진짜 뭐 이거 방송 안 나갈 거예요. 그냥 솔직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. 네. 자, 고민 중이신 분 더 들어주셔도 됩니다. 지금 충분히 혼자가 아니거든요. 오케이, 내려주겠어요. 진짜 1세대는 달라요. 유튜버 1세대는 진짜. 왜? 아니 뭐가?
아, 선배님. 아니, 그게 아니라 혹시 해명할 기회가 있을까요?
아니 해명을 뭐, 아, 돈 안 주셨잖아. 어.
아니, 그게 혹시 저만 들었나요?
네. <laughs>
진짜로요?
고마워. 아니 빌보드 1위 하면 앨범 계속 낼 수 있어요.
근데 이제 빌보드는 이제 매일매일 이게 내년도 다르고 내후년도 다르잖아요.
리스너들이 있잖아.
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.
위치만 여기 지금 이 자리가 여기예요. 지금 진짜로.
근데 선배님 어디에 손 드셨어요?
저는 선택을 해도 빅뱅으로서 빌보드 1위가 1위. <laughs> 집대성.